잔인한 여자라. 안녕하세요 여러분. 희진이는 밥도 잘 먹고 노래도 잘 부르고 이렇게 춤도 잘 춘답니다. 이렇게 다정한 희진이처럼요. 요즘은 맛집도 다재다능해야 된다고요. 입으로도 즐기고 눈으로도 즐기고 귀로도 즐길 수 있는 맛집을 저와 함께 만나보실까요? 오! 그자 바라만 봐도 힐링. 와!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와, 근데 오늘 제가 맛집을 찾아왔는데 뭔가 여기가 딱 바다가 한눈에 보이는 신상 핫한 카페 같은 느낌? 또 카페면은 맛있는 디저트도 먹을 수 있겠죠? 함께 가보실까요? 디저트, 디저트, 냐. 아, 맛집 맞네, 맛집 맞아. 지금 제 코가 인정했어요. 이렇게 빨리 먹어주세요, 먹어주세요 하고 있는 빵들 너무 많아가지고 뭐부터 먹어야 될지 모르겠는데요. 한번 물어봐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장님이신가요?
아, 저희는 갤러리랑 같이 겸하고 있는 곳이라서 저는 관장님입니다.
그럼 여기가 갤러리라는 거예요?
음. 갤러리 겸 카페 겸 이렇게 복합 공간이죠.
오, 아니 근데 일단 저는 이 빵들을 봐서 먹긴 먹어야 될 것 같거든요. 뭐부터 먹어야 될까요?
그렇죠. 일단은 저희가 빵도 굉장히 맛있지만 직접 만들어서 피자를 먹을 수 있어요. 그래서 피자를 먼저 만들어 보시고 그리고 굽는 동안 다시 올라오셔서 빵도 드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 제가 직하고
네, 여기 가에 조금 잘 보여드릴게요.
짜라란! 네, 과장님, 제가 이렇게 피자를 다 만들었는데 또 이거 구워야 되죠?
한 20분 걸릴 거예요.
20분이요? 어떻게 기다려요?
저희가 갤러리가 있지 않습니까? 갤러리로 가셔서 그림도 감상하시다가 다 구워지면 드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배를 채우기 전에 눈부터 채우자.
그렇죠.
소개해주세요.
알겠습니다. 가시죠.
아니, 여기는 진짜 확실히 분위기도 좀 달라진 것 같아요. 완전 미술관 같은 느낌?
네, 여기가 저희 메인 갤러리고요. 네.
아니, 근데 이게 다 청바지 약간 색감이랑 뭐 이런 게 다 다른 거를 동그라미.
패브릭이죠.
어떻게 이렇게 갤러리를 만드실 생각을 하셨어요?
우리 지역의 사람들이 누구나 편하게 접근성 좋게 이용할 수 있는 갤러리 문화를 접할 수 있는 공간이 있었으면 좋겠다 해서 제가 건축 기획을 할 때 같이 넣었던 거예요.
아, 그러니까 울산 이 북구 주민들, 다양한 주민들 이런 문화도 즐겨라.
네.
너무 좋아. 청바지 약간 색감이랑 뭐 이런 게 다 다른.
다 패브릭이죠.
그럼 여기는 보통 어떤 작가님들의 작품이 주로 걸리나요?
기본적으로는 저희가 이제 매년 전시를 해주는 그런 공익 사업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애니원 고등학교 작품, 그리고 어린이들이 그린 그림, 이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저희가 전시를 하고요. 울산 지역 작가 위주로 영향이 있으신 분들의 작품을 이제 초대를 합니다.
그러면 다른 작가님의 작품을 보려면 얼마 있다가 와야 돼요?
보통 저희가 이렇게 바뀌는 주기가 보름에서 한 달 정도.
근데 뭔가 행성 같지 않아요? 딱 봤을 때 그냥 우와!
여기 한번 보세요. 네,
살아있는 오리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뭐예요 지금 이게? 약간 살아있는 오리를 전시하는 작가님의 작품인 거예요, 이것도?
저희가 이제 가족 단위로 많이 오시기 때문에 아이들한테 볼거리를 제공해주는 차원에서 오리를 실내에 넣습니다.
아, 아니 지금 그러면 애들이 막 오리한테 뭘 던지고 있는데 그건 뭐예요?
한번 해보시겠어요?
뭐예요?
오리 밥주기 체험입니다. 제가 준비했습니다.
어머! 지금 저는 밥을 못 먹었지만 오리의 배는 채워줘야 되는 상황인 거죠.
네.
유! 오! 여기서 뭐가 제일 좋아요?
우리 밥.
와. <laughs> 잘 받아먹어.
할머니.
오. 드디어 제가 오리 배 채우고 난 뒤에 제 배를 채울 수 있는 시간
이거 아까 직접 만드신 피자. 일단 한번 드셔보시죠.
먹어볼까요? 너무 기대돼요. 제가 만든 피자를 직접 먹다니. 짠! 이게 진짜 제가 만들어서 칭찬하는 게 아니라 진짜 그냥 맛있어요.
그럼요.
내가 만들었지만 이렇게 맛있어도 되나요? 근데 이게 카페에서 피자를 만들기가 저는 되게 특별하다고 느껴지는데 여기 공간이 되게 체험을 할 수 있는 공간이 많네요, 진짜로.
네. 만들어질 때부터 가족형으로 기획을 했기 때문에 여기 실제로 엄마, 아빠, 그리고 할머니, 할아버지, 아이들이 다 만족할 수 있는 아이템들을 담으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3대가 즐길 수 있는 공간.
실제로 그렇게 손님들이 오십니다.
와.
근데 이 3대가 즐길 수 있는 공간도 좋지만 또 이 카페가 기본이기 때문에 이런 빵들, 디저트들도 맛을 한번 봐야죠.
아,
그래도 카페에 왔으니까 디저트가 맛있는지 한번 먹어봐야겠죠? 기본에 충실한 맛이어야 되는 소금빵.
저는 피자.
여러분, 여기가 카페인데 갤러리도 되고 애기들 뭐 동물이랑 체험도 할 수 있고 그런 복합 문화 공간이라고 해서 디저트는 부족할까? 아닙니다. 디저트, 이 기본의 충실함을 베이스로 깔아놓고 이 모든 걸 해놓는 곳인데요. 배불러 할 때쯤 고개를 돌리면 아! 눈이 더 즐거워요. 지금 그냥 바다, 이 철썩이는 파도에 이 자연도 한번 봐주고, 그래서 아, 여기 이제 다 보고 이쪽 고개가 아프다. 그럴 때 살짝 이쪽으로 또 고개를 돌리면 또 저기 미술 작품이 있어요. 그래서 저런 것도 있었어? 하고 또 앞을 보면 여기도 작품이 있어. 좀 커튼인 줄 알았어요. 와, 아니 근데 진짜 사방팔방으로 볼거리가 너무 많아서 와, 배도 부르지만 눈도 부르다. 와, 저는 지금 포식합니다, 포식. 여러분, 이 3대가 다 같이 즐길 수 있는 이곳에 와서 눈도 즐기고 입도 즐기고, 그러니까 눈 맛집, 입 맛집 모두들 놀러오세요.
놀러 오세요.
내일이 휴일인데 휴일 전날 밤, 밤 늦은 시간에 도대체 왜 절 남겨놓으신 거죠? 아니 오늘 도대체 어떤 맛집이길래 이렇게 핫한 동네에 저를 부르셨을까요? 이 늦은 시간에? 여긴 것 같은데? 맞나? 오. 되게 가게 분위기도 엄청 너무 좋고 뭔가 핫한 느낌이 물씬 나지 않아요? 여기 어떤 곳인지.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사장님이신가요?
네.
아니 가게가 너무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여기.
네. 아, 감사합니다. 저희, 네.
어떤 가게예요, 여기?
네, 아메리칸 이제 음식이랑 이제 뭐 다양한 미국식 이제 그 맥주랑 이제 술과 그리고 다양한 같이 즐길 수 있는 이제 음식을 파는 곳이에요.
와, 사장님, 저 오늘 티켓 안 샀는데요?
네. <laughs>
<laughs> 근데 왜 아메리카에 와 있죠? <laughs>
거의 시그니처 메뉴라고 할 수 있는 메뉴들을 주로 했거든요. 저희는 이제 치킨이 거의 주로 이제 많이 인기 메뉴예요. 그래서 이제 치킨, 치킨 버거, 그리고 얘는 윙봉이고요. 그리고 얘는 meat chili 핫도그.
이게 실제로 아메리카에서 먹는 음식인가요?
네, 거의 이제 보편적으로 많이들 드시는 메뉴들을 저희가 좀 드시기 편하게 이제 너무 호불호 강하지 않게 이제 조금 바꿔서 예, 저희가 만들어 봤어요.
와, 보세요. 지금 거의 제 새끼손가락 두께입니다. 와.
치킨 패티가 두툼하게 싹 있는데 씹으니까 이 치킨의 이 맛과 이 소스들의 또 조화가 확 터지는데요? 이 소스도 개발하신 거예요?
저희가 소스부터 이제 반죽 레시피까지 다 저희만의 이제 레시피로 만들고 있어요.
좀 달라요, 확실히. 대륙의 다리는 좀 다르네요. <laughs> 크기도 어마어마한데요. 전체적으로 이 집은 다 뭔가 좀 큼직하고 푸짐해요. 와. 이 바사삭한 튀김을 탁 씹는 순간 이 새콤하면서도 뭔가 모를 이 상큼함이 있는데요.
맞아요, 맞아요.
아메리카 그리고 맛도 맛있고 푸짐해서 너무 좋은데 솔직히 제가 맛집 리포터다 보니까 맛있는 거 그건 인정합니다. 그런데 좀 아쉬워요. 오늘은 좀 뭔가 다재다능한 맛집을 좀 찾아왔는데 입만 즐거우니까 뭔가 좀 아쉬운 느낌? 더 없을까요?
사실 저희가 1층 말고 또 새로운 공간이 한 군데가 더 있거든요. 이제 여기서는 이제 즐겁게 이제 입이 좀 즐거웠다면 좀 귀를 좀 즐겁게 할 수 있는 공간이 또 따로 준비되어 있거든요.
어디예요?
그래서 한번 같이 가보실까요?
좋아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팀 소개 좀 한번 부탁드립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최명지 퀸텟의 리더를 맡고 있는 보컬 최명지고요. 그다음에 저희는 재즈 스탠다드를 주로 연주하고 있습니다. 네.
오, 들어도 살짝 잘 모르겠긴 하지만 이렇게 저처럼 재즈를 잘 모르는 분들은 어떻게 즐기는지도 궁금할 것 같아요. 저도 그렇고 어떻게 하면 즐길 수 있을까요?
재즈에는 이제 테마라고 하는 이제 주 멜로디가 있는데요. 그 주 멜로디를 하고 나서 이제 각자 아티스트 분들이 즉흥 연주를 하게 됩니다. 그때 그 즉흥 연주를 하고 있을 때 이제 내가 좋아하는 부분이라든지 이거 너무 멋있는데 하는 부분이 있으면 얼마든지 박수를 치셔도 되고요. 그 소리를 질러주셔도 되고요. 이렇게 즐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Oh, Ginger, if I only had words, how to say all my beautiful things that I see when you're with me, oh my Ginger. I love you more each day. Yes, I.
막 이렇게 먹으면 입으로는 맛있다라고 하잖아요. 근데 이렇게 좋은 곡 재즈를 들었을 때 귀로 표현을 한다면 어떤 표현이 가능할까요?
네. 저는 항상 맛있는 음식 먹으면 정신을 좀 잃는 편이거든요. 이런 분위기 좋은 재즈 음악을 들으면 약간 정신이 혼미해지는 정도인 거죠.
지금 혼미해지신 상태인가요?
예. 아니, 지금 말을 제대로 못하는 게 지금 정신이 혼미해진. <laughs>
<laughs>
아니요. 지금 굉장히 멀쩡한 상태입니다.
이렇게 좋은 곡을 들었을 때, 좋은 재즈를 들었을 때 귀로 맛을 표현한다면 무슨 맛일까요?
진짜 생 병맥이 아니고 생맥주 먹는 느낌?
Yes, I do. Yes.
귀도 배부르고 저는 비록 술은 아니지만 오시는 분들은 와인이랑 함께 즐기면 분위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치얼!